안녕하십니까. 센 놈만 조지고 비판하는 쎈조비 정치 패러디 쉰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집단몰이하고 편가르기 하는 황제들을 고상하게 교육시키는 세계 최고 수준의 황제 유치원에 또 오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황제각하. 세계 그러니까 다른 트럼프 황제라든지 존슨 황제, 아베 황제, 뭐 심지어 망나니 김정은 황제 같은 애들은 등록만 하고 이 황제 유치원에 오지 않지만 우리 황제 각하께서는 또 매일 하루도 빼, 빠지지 않고 바쁘신 가운데서도 오셔, 오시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뭐 오셔봤자 딴 점 피우고 강의는 잘 듣지는 않으시지만은 졸기도 하고 그런데 오늘은 졸지는 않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칭찬을 해드리니까 기분이 좋아요? 자, 자세를라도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시나요? 황제가 어디 가시나요? 공부 안 하시고 다 주무셨어요? 벌써 오시자마자 이렇게 푹 주무셨으면 어떡하시나. 자, 오늘은 그 주변국 망나니 황제들 지적질로 역시 시작하겠습니다. 영국의 존슨 황제는 그 망나니 황제로 트럼프랑 똑같습니다. 아주 영국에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망나니 황제로 그냥 막말도 하고 막갑합니다. 이번엔 뭐냐면 시월 삼십일일까지 그 브렉시트죠. 유럽연합 탈퇴를 강행하겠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퇴도 않고 강행을 하겠다. 이유인즉슨 그간에 이제 딜을 하면서 유럽연합을 탈퇴했는데 국민들 절반은 반대를 하고 있으니까 국론이 아주 두 개로 완전히 쪼개져 있습니다. 미국, 영국, 우리 황제각하 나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이고, 자기 단장만 그렇게 하십니까? 나라 단장 좀 하십시오. 제 몸 단장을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자, 계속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존슨 황제는 국민은 시월 삼십일일 아주 중요한 선택 순간에 왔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과 나라를 자기가, 그러니까 존슨 황제는 당과 나라를 이끄는, 이끄는 임무 수행으로 아주 무거운 책무를 느낀다고 했습니다. 대부분 황제들이 이런 소리 햇소리 합니다. 그러면서 막말, 뭐 배신자, 배반자, 그러니까 자기 정적들한테는 그냥 막말을 계속 쏟아보니까 아주 젠틀맨, 에, 잉글랜드, 영국이 아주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막말을 계속 하겠다고 합니다. 재미나는, 에, 우리 황제각하 논리를 하나 했습니다. 존슨 황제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막말을 금지하면은 토론의 빈곤을 가져온다는 겁니다. 토론이 좀 더 풍부하게 서로 의견 교환을 하고 이런 자, 어, 어떻게 보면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게 일리가 있는 이런 얘기 같기도 합니다. 자, 막말을, 어, 존슨이 막말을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토론의 빈곤을 가져오기 때문에, 에, 이러면 안 된다 이런 거예요. 참 한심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까운 일본 아베 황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베 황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소비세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증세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경기 침체로 고꾸라지고 소비 침체로 이루어질 수 있는에도 불구하고 재정 적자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과감한 결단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번 이천십사 년도에도 아베가 이제 소비세 올린 게 두 번째인데 이천십삼 년에도 십사 년이죠. 십사 년에도 소비세를 올렸다가 아주 성장률이 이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로 고꾸러지는 바람에 아주 곤욕을 천-, 치러서 원래는 이천십오 년도에 또, 어, 소비세를 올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본은 재정적자가 심합니다. 우리나라보다 더 심해가지고. 그래서 재정적자를 에, 줄이기 위해서 소비세를 올린다고 하는데 소비세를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경기 침체로 이어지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어렵사리 살린 일본 경제인데 또 고꾸라지는 거를 대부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지도자는 결단을 내린 거에 대해서 황제각하도 참조를 하세요. 지도자는 어려운 결단을 많이 해야 됩니다. 요구도 먹기 싫어가지고 국민들 보고 니들이 합의하든지 니들이 뭐 촛불 들고 나와서 누구를 저 압력을 넣든지 수사 방해를 하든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황제각하는 뭐 결단을 내리려면 결단 내릴 때 뭐 엉뚱한 소리라고 앉았어요. 뭐 위원회 만들으라고 하고 그냥 나는 제삼자처럼 나빠져. 그러시면 안 됩니다. 황제각하 아세요? 자, 아베가 우리가 욕을 하지만은 결단을 내리고 하잖아요.
우리 존경하시는 황제각하가 존경하시는 노무현 황제도 옛날에 에프티에이 욕 바가지로 얻어먹고 결단을 내렸고, 파병, 그 자기 진영이 욕 바가지로 먹는데도 파병까지 했지 않습니까? 욕먹을 짓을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지나고 보니까 역사가 정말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에프티에이 파병 다 평가, 그 당시는 욕 얻어먹으면서 얼마나 진영, 심지어 자기 자식 같은, 자기 새끼손가락 같은 애들한테 욕까지 얻어먹으면서 했겠습니까? 우리 황제각하도 그런 점을 좀 배우십시오. 우리 황제각하가 그렇게 좀 부족된 것 같습니다. 너무 잔소리하는 것 같은가요? 눈 좀 뜨세요. 계속 자고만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 황제각하 하나 또 있지 않습니까? 트럼프 황제각하. 트럼프 황제는 노벨 평화상을 그렇게 원한답니다. 김정은이가 가져가는 것도 싫고 우리 황제각하가 노벨 평화상 가지는 것도 싫습니다. 자기 혼자 노벨 평화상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황제각하는 그랬죠. 자기는 촉진자만 해주고 노벨 평화상은 트럼프 황제한테 주겠다는 뜻으로 말씀을 하셨잖아요. 속은 그렇겠습니까? 우리 황제각하도 노벨상 받고 싶죠? 노벨 평화상. 자, 어쨌든 트럼프 황제가 노벨 평화상 내 거야, 꼬마 아가씨. 근데 이 꼬마 아가씨가 누군지 아세요? 스웨덴의 환경소녀라고 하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열여섯 살 먹은 환경운동가입니다. 유엔 총회에서 만나보셨죠? 우리 황제각하도. 자, 이 스웨덴 열여섯 살짜리 황제, 아니, 환경이요. <laughs> 황제하고 환경. 환경소녀가 곧 있을 노벨 평화상 후보자에 오른 것 같습니다. 황제가 배 아프시죠? 트럼프는 막 노골적으로 배 아파 해가지고 이 스웨덴 소녀를 견제한다고 트위터에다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행복한 아이라고 조롱을 해버렸어요. 열심히 환경운동 하는데, 물론 둘은 상극입니다. 트럼프는 환경 문제는 별거 아니다, 개발론자거든요. 아마존 대통령처럼 아마존이건 뭐건 그냥 저 자연 훼손이 뭐냐, 좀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다는 이런 주장이죠. 사업가만 아니라. 잘 듣고 계시네요. 오늘은 눈만 감고 계시지 잘 듣고 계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자, 트럼프 황제가 노벨 평화상 받고 싶어 한다는 것까지 전해드렸습니다. 황제 각하, 오늘은 제가 고언을 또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 지도자의 역할은 뭔지 아시죠? 황제 유치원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지도자는 국가 목표 달성과 집단을 유지하는 겁니다. 집단을 쪼개하는, 쪼개는 게 아닙니다. 편가라서 쪼개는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 황제 각하는 어떻게 하셨어요? 지난주 토요일 날, 금요일 날이죠. 갑자기 메시지 전달을 하셨죠. 화를 내셨 거를 뭐 참아가면서 다스렸다면서 검찰에 경고를 내리셨다고요. 그럼 조국 법무부 장관 수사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말에 뭐 이백만 원인지 백만 원인지 나와서 촛불 집회했다고 하는데 그 다른 국민들 절반, 다, 절반의 국민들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우리 황제각하는 절반의 대통령이 아니에요. 국가 목표 달성이 검찰 개혁이라고 하면은 집단을 유지하면서 가셔야지. 야당이 통과 안 시켜주는데 어떻게 검찰 개혁을 합니까? 황제각하. 그러면 황제각하는 본심이 딴 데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은 훈요 사조를 마치고 어, 참, 아, 살펴보면서 오늘 황제 유치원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황제 각하 마지막 좀 아, 눈 감고 계시더라도 잘 듣고 계세요. 훈요, 황제 유치원의 훈요 사조 뭡니까? 제가 한 열 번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앞으로 백 번, 천 번 말씀드릴 겁니다. 다름을 인정한 뒤 같이 해결책을 좀 찾아보십시오. 그래도 안 되면은 시간을 가지고 설득하면서 해결하시라고요. 더군다나 황제각하는 하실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정말 나를 욕하고 나를 나에다가 칼을 대고 내 목에 해도 설득하고 검찰도 설득하고 조국 장관도 설득하고 어떻게 해야 나라가 평온하고 단결이 되면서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데 다 같이 전 국민이 모이느냐. 아니 위기 상황하고 뭐 하는데 선동질 해가지고 뭐 죽창 들고 나오자고 하는 거면 누가 죽창 들고 나옵니까? 지금 이 시대, 미사일 시대에. 안 그렇습니까, 황제각하? 자, 오늘 황제 유치원 교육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황제각하 오늘 참석해 주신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교육을 마치고 문을 닫으려고 합니다. 청와대 빨리 들어가셔가지고 나라를 두 쪽 만들지 마시고 국가 목표 달성과 집단 유지에 지도자로서 역할을 좀 해주십시오. 아이고, 저렇게 졸아가지고 언제 뭐가 되겠습니까? 참 나라가 걱정입니다. 황제 유치는 항시 우리 황제들을, 망나니 황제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히 가십시오.